아, 소장님 반갑습니다.
What's up 태박이 반갑습니다.
<laughs> 아, 왔어.
<laughs> What's up.
예.
예.
자, 오늘 나온 곳은 또 해운대거든요.
네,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요, 해운대 H스위트 아파트가 이렇게 있고요.
맞습니다.
도로 근처로 해서 오늘 우리가 나와 있는 현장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것은 용적률과 건폐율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를 세상에서 가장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laughs> 예, 정말 여태까지 없었던 가장 쉽게, 예, 그렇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귀에 쏙쏙 들어오게. <laughs> 예, 네, 그럼요.
자, 우리 채널의 차별점, 현장을 직접 보여주면서 말을 합니다.
바로 보여드립니다.
뭐 교과서 보면서 하는 거 아니고요.
예, 예.
오늘 우리가 볼 곳은 바로 뒤쪽에 여기 이 공터입니다. 이 현재 주차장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자, 여기서 무슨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나요?
보이시는 주차장은 일반 상업지 땅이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다음 달부터 신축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용적률이랑 건폐율이라는 게 건물을 지을 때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앞으로 건축이 계획 중인 곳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또 실제로 뭐 계획 중인 그 조감도나 도면을 어, 추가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어, 설명을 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 가지고 어, 실제 현장에 한번 나와서 설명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음. 네, 이제 건축주가 계실 텐데요.
네.
이거를 건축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용적률이 어떻고 건폐율이 어떻고 뭐 지켜야 될 법령들도 많고 고려해야 될 것도 많고 그럴 텐데요.
네.
자, 우리가 그 용적률과 건폐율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습니다. 아파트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예.
가장 쉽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땅을 보면서.
아, 가장 쉽게라고 하니까 조금 부담스러운데, 건폐율이라고 하면 우리가 전체 대지 면적에서 단층에서 깔고 앉은 면적을 말합니다.
<laughs>
그래서 뭐 보시는 이 대지가 실제로는 백사십 평 정도 되는데 백 평이라고 봤을 때 용적률이 칠십 퍼센트라 하면 칠십 퍼센트를 바닥 면적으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어, 그게 이제 건폐율이라고 하고요.
아, 쉽게 말해서 백 평 중에 칠십 평을 그 건물 바닥 면적으로 사용하는 거를, 예, 건폐율 칠십 퍼센트라고 하고, 삼십 평은 건물이 아닌 다른 그냥 그, 네,
음. 칠십 퍼센트, 건폐율 칠십칠 퍼센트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 주차장이나 조경이나 다른 건축 후퇴선 등으로 이제 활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워둬야 되는 거네요.
비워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에서는 보통 건폐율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건폐율 십오 퍼센트 단지면 매우 훌륭한 건폐율이다 이렇게 말들을 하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게 그러니까 전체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뭐 조경이나 이런 빈 땅으로 비워둔다, 그 말씀이시죠?
공용 공간이나, 예, 그렇죠. 좀 더 여유롭게 건물을 짓는다는 얘기고, 하지만 이런 일반 상업지 같은 경우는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건물을 어, 최대한 효용성 있게 지어야 되고, 건폐율이 이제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건물을 크게 지을 수 있고 임대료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건물의 수익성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어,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예.
그래서 건폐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건물의 그 면적이 조금 더 커지고 조금 더 빽빽해지고 그 말이고요.
맞습니다. 예.
낮으면 낮아질수록 건물이 조금 더 면적이 작아지고 아파트로 치면 동간 간격도 넓어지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좀 더 여유로운 건물이 되는데, 어찌됐든 지금 건물주 입장에서는 그 넓게 짓는 게 이제 목적이기 때문에 임대료를 많이 받기 위해서 이제 건폐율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아, 예. 그렇죠. 예. 여태, 그렇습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아파트 입주민의 관점에서는 건폐율이 낮을수록 좋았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예, 최대한 바짝 붙여 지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건물주가 되어야 되니까 이제부터는 건, 건폐율이 높을수록 좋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땅에다가.
옆집이랑 하이파이브 해도 좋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렇게 해서 여태까지 건폐율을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네.
어, 그러면 용적률은 어떤 건가요?
음. 그 건폐율 같은 경우는 건물 한 층의 면적이라고 하면 용적률은 건물 전체에 대한 면적입니다. 그래서 칠십 평을 열 개 층으로 지었다고 보면 총 칠백 평이 되니까 대지 면적 백 평으로 나누면 용적률 칠백 퍼센트가 되겠죠. 예.
음, 네. 결론적으로 용적률을 얼마나 건물을 더 높이 쌓을 수 있냐 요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지 같은 경우는 일반 상업지이기 때문에, 어, 그 건축법상으로 보면 건폐율 육십 퍼센트, 어, 그리고 용적률 천 퍼센트의 지역이니까 땅이 백 평이라고 하면 총 천 평을 지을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예. 용적률 천 퍼센트면 어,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네. 굉장히 높은 수준이고, 이제 그래서 일반 상업지가 이종 주거지나 녹지나 여타 다른 대지에 비해 가지고 땅값이 높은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용적률이 높게 허가될수록 그 땅의 가치는 더 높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통 보면 이런 상업지가 그 다른 그 종류의 대지에 비해서 제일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 땅이나 건물 투자 관점에서 볼 때 내가 지금 깔고 앉은 이 대지의 종류가 뭔지, 상업지인지 주거지인지 전용 주거지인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음. 아, 예, 예. 전용 주거지, 그 다음에 뭐 준주거지, 이런 토지 용도별로 다 건폐율과 용적률이 허가가 나눠져 있는 거죠.
용적률이 예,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거는 이제 어, 일일이 설명한다기보다 표로 하나 딱 넣어주시면.
예, 여기, 여기, 여기 띄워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어, 전문 방송인 다 되셨네요.
예, 예.
<laughs> 예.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케이스 스터디로 이 땅을 한번 말해 볼 건데요.
네. 네.
어, 여기는 그러면 상업지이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용적률 천 퍼센트, 그리고 건폐율 육십 퍼센트?
네. 예. 네. 건폐율 육십 퍼센트입니다. 예, 근데 지금 이 땅 같은 경우는 이제 설계 인센티브를 받아가지고 건폐율을 이제 이십 퍼센트 추가를 받아서 총 팔십 퍼센트로 건축을 할 수 있는데, 이제 토지 이용 규제상 보면 또 건폐율 십 퍼센트 강화구역이라고 되, 되어 있어서 최종적으로 이제 지을 수 있는 최대 면-, 건폐율은 칠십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예. 아, 예. 아, 원래라면 육십 퍼센트인데 보너스로 이십 퍼센트를 받았는데 거기서 이제 관리구역으로 인해서 십 퍼센트가 차감되면서 최종적으로 칠십 퍼센트가 된다, 그 말씀이시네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아, 칠십이 퍼센트. 예, 정확합니다. 예.
아, 자, 그럼 여기 땅에 건축주께서 건물을 지으시고 십이월 달에 이제 들어가는 거, 착공이 들어가는 거죠?
음. 네, 그렇습니다. 십이월 달에 지금 착공 계획이 있습니다.
예. 어떤 식으로 지어질 계획인가요?
지금 현재 대지의 바닥 면적은 백사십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건폐율 칠십이 퍼센트를 적용하면 바닥 면적이 한 백 평 정도 나오거든요.
음,
백 평 정도 나오는 건물을 총 열 개 층으로 건축할 예정이고, 지하 주차장을 파서 지하에는 주차장을 만들 예정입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이 상권 같은 경우는 대로변에 전시업종이 많은 상권입니다. 앞에 보시면 수입차 전시장, 지프 전시장이 있고요.
아, 네.
옆에 현대자동차 전시장이 있고, 그다음 벤틀리 전시장이 있고, 앞에는 이제 중고 전시장, 그리고 엘지 하우시스 같이 전시업종이 많은 대로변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대로변 상권은 유동인구가 많다기보다는 사람들이 이제 차로 지나다니면서 잘 보이는 가시성이 좋은 상권이기 때문에 신축을 할 때도 그런 업종에 맞는 건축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이 지주분이랑 협의를 해서 한 열 개 층 정도로 해서 각 층별로 그 예상되는 업종을 고려를 해서 설계를 마친 상태고 십이월에 건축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예. 어, 그럼 이제 건물 모양이나 생김새 이런 거 다 나왔겠네요.
예, 건물 모양 여기 이제 나 보여 이렇게 <laughs> 설계가 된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아 여기 여기 <laughs> 예, 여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딱 띄워서. 어, 어, 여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여기 나왔다. 예. <laughs> 예.
그래서 지금 건축주 입장으로 봤을 때 지주분도 나이가 많지 않은 분이라서 이제 건물을 건축하는 데 대해서 경험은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컨설팅을 해서 그 설계까지는 마무리를 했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우리가 건폐율을 공부하고 있는, 있으니까 건폐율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건축주 입장에서 보면 여기 대지 경계까지 바짝 붙여서 건물을 짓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제 법적으로 조금 물려서 지어라는 건, 건축 후퇴선이 있기 때문에 건축 후퇴선이 이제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예, 삼 미터 정도 물려서 건물을 짓게 되고요.
아. 예, 예.
그리고 건물이랑 건물 간 경계는 오십 센티미터 이상 띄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땅이라 하더라도 바짝 지을 수가 없는 거죠.
아. 음, 실제로 본인 땅은 이제 여기 경계석 여기까지인데, 근데 여기서부터 건물이 시작 못 한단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건축 후퇴선은 삼 미터 띄우라는 이 건축법상 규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건물을 너무 바짝 붙여서 짓게 되면 사람들이 있던 보행이라든지 차가 진입하는 부분에 있어서 불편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일괄적으로 다 규제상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음. 그럼 그 띄우는 부분도 건폐율이 칠십 퍼센트라고 하셨는데 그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삼십 퍼센트에 최대한 포함시키는 게 가장 이제 수익성 높은 건물로 지을 수 있고, 다만 지하 주차장을 하지 않고 일 층에 주차장을 넣을 경우에는 주차 면적이 많이 잡아먹다 보면 주차 면적이 늘어나면 실제로 건물이 앉은 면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건폐율 칠십 퍼센트를 다 찾지 못하고 뭐 건폐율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지어질 가능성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음. 음, 음. 다 찾아먹지 못하는 거네요.
다 찾지 못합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임대 수익성이랑 직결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일 층의 면적을 가장 많이 잡아먹는 게 주차 설계이기 때문에 주차장을 어떻게 잡는가, 그 부분이 수익성이 아주 직결되는 부분이고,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을 만들었을 때 차가 내려갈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예. 아, 결국 건축주 입장에서는 어떻게 건폐율을 다 찾아먹을 것인가, 어떻게 이 땅을 알뜰살뜰하게 다 사용할 것인가, 그게 관건이네요.
예. 네, 맞습니다. 용적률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일 층 수익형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서 임대료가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 층의 임대 면적을 어떻게 확보하는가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결국에 포인트는 일 층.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일 층.
일 층.
예.
뭐 기호 일 번 뭐 선거 나가는 건데.
자, 아직 선거철이 도래하지 않았으므로 전혀 상관없습니다.
<laughs> 네네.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십 층 건물이 들어올 텐데요.
예.
어떤 상권이 들어올지 궁금해요. 사실 여기가 아까 말씀하셨지만 옆에 대로가 있고 사람들이 많이 걸어 다니는 그런 상권은 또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상가 업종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
네. 들어와요. 해운대 대로변 상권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이 대로변 낀 쪽은 일 층에는 전시업종이 많이 들어옵니다. 자동차라든지 인테리어, 가구, 소품 이런 업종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 이 층은 전시장으로 이렇게 넣는 걸로 하고, 또 전시장은 도로에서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설계를 할 때 창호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창호가 아니라 통창으로 해서 가시성이 좋은, 어, 그런 설계로 반영을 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메디컬이라든지 필라테스 이런 운동업종, 이런 업종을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대로변 상권은 거리 상권은 아니기 때문에 이 건물의 업종 중에 음식점은 아마 들어올 가능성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나머지 층 위에 층은 지금 사무실로 설계가 반영이 되어 있어서 일반 사무업종들이 들어올 수 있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건축주께서 수익률 같은 거는 다 계산을 하시고 뭔가 계산을 서서 그렇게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저희가 이제 각 층별 임대시세를 건축주께 브리핑을 드렸고, 이제 건축주께서 아, 이 정도 수익률이면 충분히 신축을 해도 가능하겠다라고 이제 그 수익성을 판단하시고 이제 건축을 결정하시게 되신 겁니다.
예.
예.
어, 우리가 또 궁금해하는 게 그거잖아요.
예.
그 뭐 얼마에, 예, 월세 얼마를 예상하고 일 층은 얼마, 뭐 <laughs> 얼마 정도의 수익을 예상하고 들어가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또 뭐 월세 얼마 나오냐 이런 거 물어보려고. 네. 백 평 기준으로 했을 때 해운대 대로변 일 층 임대료 시세는 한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
와, 예.
그리고 나머지 이 층부터 위에 층은 백 평 기준으로 월세 한 오백에서 팔백 사이 정도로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층부터 확 낮아지네요.
예, 이 층은 아무래도 임대료가 지금 이 대로변 상권 같은 경우는 유동인구가 아주 많은 상권은 아니기 때문에 이 층 위 층수의 임대료는 일 층 대비해서는 비율이 조금 낮은 편입니다.
뭐 이제 그 건축주의 프라이버시라 해야 되나? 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뭐 세세하게 파고들긴 좀 그렇고요.
예. 네.
그분은 그러면 수익률을 한 몇 프로 정도 기대를 하고 이렇게 이런 행위를 하시는 건가요?
그 지주분은 원래 이 땅을 매입하시지는 않았고 원래 가지고 계신 땅이라 가지고 뭐 정확한 이제 수익률을 내기는 어려우나 이제 시세 대비 땅값이랑 건물값 시세 대비 저희가 이제 전체 백 퍼센트 임대를 넣었을 때 수익률은 한 육 퍼센트에 가깝게 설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공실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생긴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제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 정도의 수익률이라서 최근에 이제 땅값이랑 건물값이 많이 올렸기 때문에 임대 수익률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지금.
네. 아, 육 퍼센트. 예. 음. 예.
예.
임대 수익률이 뭐 잘 모르는 제가 듣기에도 삼, 사 퍼센트 이렇고 서울은 일, 이 퍼센트 이렇다던데.
음. 맞습니다. 그렇죠. 땅값이나 건물값이 비싸질수록 그게 연동해서 임대료가 딱 비례해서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땅값이 비싼 이제 메이저 지역일수록 그 수익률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음. 음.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 보실 때는 소위 말하는 A급 상권에서의 건물 투자라 하면 수익률 자체보다는 그 향후의 시세 상승을 좀 더 가치를 두고 투자하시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아, 수익률도 좋고 나중에 시세 상승도 두 배로 뛰고 이런 땅은 사실은 찾기는 어렵습니다.
시세. 음. 네.
그런 땅이 있으면 이제 제가 사겠죠.
아, 예.
예.
<laughs> 예.
<laughs> 예, 그런 땅은 사실 찾기 어렵고, A급 상권 같은 경우에는 건물값이 비싸기 때문에 건물값에 연동해 가지고 월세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A급 상권 입지에 건물이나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수익률은 조금 양보를 하셔야 투자를 하시는데 좀 더 결정하시는데 좀 수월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순 없다.
예, 그, 그런 물건은 잘 없습니다. 잘 없고, 어, 그런 물건은 사실은 구하기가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어쨌든 이런 투자를 하시는 분은 결국에는 시세 차익이다.
예, 건물 투자는 시세 차익으로 조금 더 무게를 두시는 게 괜찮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예. 아, 결국 나중에 우리가 그 투자를 하게 된다면 좋은 땅에 지어질 그 자리를 찾아야 되는 거네요.
음, 맞습니다. 예.
예.
건물이라는 거는 짓는 순간 감가상각이 적용되기 때문에 어찌 보면 건물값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땅은 사는 순간 우상향하는 경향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좋은 입지, 좋은 땅을 사는 게 투자 관점에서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아무래도 여기는 빈 땅이다 보니까 머릿속에 잘 그려지지 않으실 텐데, 예, 건폐율이랑 용적률 설명하기에 딱 알맞게 지어진 이제 건물이 있어서 그걸 보시면서 한번 설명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감이 잘 안 와요. 아, 실제 지금 서 있는 건물.
예, 예, 서 있는 건물. 음.
예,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동해 보시죠. 지금 여기 보시는 이 건물, 예, 대지 종류는 일반 상업지고 건물 면적이 딱 백 평입니다.
아, 요거? 예.
건폐율 칠십 퍼센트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아, 아, 아까랑 케이스가 똑같네요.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백 평이니까 우리가 설명하기 좋은 거지.
아, 그러네.
또 그리고 실제로 지어진 건물이고, 그래서 이제 아, 건물주 되고 싶으신 분들은 아, 내가 한 백 평에 한 칠십 평 지으면 건물 모양이 어떻게 될까? 이거를 이제 이 건물을 보시면서 한번 가늠해 보시기 딱 좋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요 앞에 있는 게 딱 건폐율 칠십 퍼센트의 그 건물 면적 백 평.
예, 건폐율 칠십 퍼센트, 예, 대지 면적 백 평에 건물 칠십 평이 앉아 있는, 예, 건폐율 칠십 퍼센트.
아, 아, 아. 그러니까 아까 그 땅에서는 이런 비슷한 게 이제 십 층 높이로 올라간다, 그렇게 보는 거네요.
예. 예, 그리고 보시면 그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일 층을 건폐율을 칠십 퍼센트를 풀로 찾아 먹지를 못한 겁니다. 보시다시피 지하 주차장이 아니라 지상에 주차 네 대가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필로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음, 필로티 형식으로. 예.
그래서 일 층 같은 경우는 실제 면적은 오십 평이라서 일 층 같은 경우는 건폐율이 사실은 이제 칠십 퍼센트를 다 찾아 먹지 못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야, 그 소중한 일 층 공간을, 예,
일 층 공간 이십 평이 이제 임대 면적이 아니라 주차장 면적으로.
그렇게 되어버렸네. 물론 주차장도 중요하지만, 아, 그렇구나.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 매입 시에 이런 주차장 설계 부분이 그 임대 수익에 아주 뭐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완전 관건이네요.
예, 관건입니다.
그럼 건축주 입장에서는 무조건 그 지하 주차장 넣는 걸 선호하시겠어요?
그렇지만 이제 지하 주차장이 차가 내려가는 어떤 램프의 길이라든지 방향을 틀 수 있는 그런 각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제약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한 백 평 정도 대지의 지하 주차장을 만드는 거는 설계 관점에서 봤을 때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예. 와. 아, 좀 더 커야 이제 그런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공간도 나오고.
예, 차가 내려가는 구간을 램프라고 하는데 램프랑 차가 도는 그 반경, 그런 부분이 다 빠지고 나면 사실은 대지 백 평의 지하 주차장을 지어봤자 주차를 몇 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건축비 자체가 지하 주차장이 가장 비싸게 들거든요.
아, 예. 음. 아, 공사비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그 비싼, 예, 공사비에 비해서 크게 효용이 없는 그런 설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지를 갖다가 매입할 때 그런 주차장 부분을 꼭 가설계를 해보고 어, 결정을 하는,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아. 네네. 음. 개인적인 궁금증인데요.
네.
지하 주차장을 만약에 내가 만든다. 그러니까 지하를 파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 공사비 플러스 얼마 들어요? <laughs> 네.
보통 이제 지상 건축비보다 같은 평형, 한 평을 지었을 때 지하 주차장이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더 든다라고 통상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네. 음. 아, 두 배 정도?
그래서 뭐 요즘에 평당 상가 같은 경우 건축비가 한 사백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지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오륙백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예. 예.
그럼 백 평 같은 경우에 지하 주차장 건설비만 해도 거의 한 오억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경제성에 아주 뭐 많은 영향을 미친다 보시면 되죠.
아. 네. 자, 다시 이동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이제 오늘 건폐율과 용적률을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해봤습니다.
<laughs> 노력했습니다. 예.
예, 네, 구독자분들에게 좀 쉽게 와닿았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건물 하나를 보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려고 해요. 이제 아까 그 빈 땅에서 십 층 높이로 건물이 올라갈 거다 했는데, 커피스미스 건물, 요게 이제 십 층 정도 높이 되는 건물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건, 건축 규모라든지 비교하기 좋은 실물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네.
주위에 보시면 이제 또 여러 가지 건물이 있지만은 이제 또 그 입지도 입지지만은 건물 디자인이나 또 들어가 있는 임차 업종들이 또 독보적이기 때문에 건물 투자 관점에서 이제 신축 관점에서 봤을 때 표준이 될 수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볼 수, 볼 수 있겠죠.
예. 음. 예. 모범 사례.
예. 제가 봤을 때도 이제 건물을 아주 이쁘게 잘 지은 건물이라고, 어, 보여집니다.
어. 건물 외관을 이쁘게 짓는 것도 진짜 중요하겠네요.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음.
같은 건축비를 들이지만은 어떻게 그 임차인에게 유리하게 건축하고 또 임차가 들어왔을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이 이제 임대를 맞추는데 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예. 어떻게 보면 진짜 고, 조금 고급스럽고 좋은 업종이 들어오게 하기 위한 하나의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물을 지을 때 자기 생각만으로 지으시면 안 되고 이제 주위에 어떤 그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컨설팅을 받아서 건물을 지을 때 참고하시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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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막 들어보니까 컨설팅 받으세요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예.
이 컨설팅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이게. 뭐 아까 예, 그 설계하고 뭐 지-, 주차장이 지하 주차장이 되니 마니 이런 거 다 설계 그 검토하고 한 게.
이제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주차장이든 이런 건물 외관이든 이런 부분이 임대랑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설계 단계에서 그 설계 변경을 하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좀 간단한 일인데, 이렇게 콘크리트로 건물이 지어지고 나면 건물 자체를 바꾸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설계 컨설팅 단계에서 최대한 고민 많이 하셔가지고 그 아주 그 임대에 맞는 그런 목적에 맞는 건물을 지, 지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laughs> 예. 음. 예. 좋은 전문가를 만나는 게 팔 할 이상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좋은 전문가가 어디 있죠?
저라고 뭐 <laughs> 예.
<laughs> 여기 계시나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또 해운대 현장에 나와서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줘이소. 예, 감사합니다.
예, 한번 눌러주이소. <laughs> 왜 이렇게 호흡이 안 맞노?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